나이 들수록 더욱 중후한 멋을 뽐내는 배우 이정재가 요즘 가장 핫한 배우 박정민과 한 영화에서 호흡을 맞췄습니다.
염소들이 미친 듯이 울어댔다. 엄마 뱃속에 숨어있다가 나보다 먼저 나온 그것은
미스터리 스릴러 사바하라는 작품인데요.
사람이 아니었다.
어떤 영화인지 두 배우에게 직접 들어봅니다.
사람들은 말했다. 오래 살지 못할 거라고.
모시는 신흥단체 본 적 있으세요?
악귀를 잡는 악신이라. 정말 어딘가에 진짜가 있을까?
감독님이 전 작품이 검은 사제들이라는 영화를 연출하셨어요. 그 영화를 굉장히 재밌게 본 그 관객의 한 명으로서 와, 이 영화도 참 재밌겠다.
사람들은 말했다.
굉장히 색깔이 뚜렷한 그런 영화가 나오겠구나라는 그런 기대로 하게 됐습니다.
그때 그것을 바로 죽였어야 한다고.
좀 하지 않았었던 것 중에서 찾게 되는 게 좀 제 개인적인 어떤 그런 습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땅에 탁한 기운을 가진 마군들이 81개가 태어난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선호하는 거죠. 예. 다른 시나리오들 중에서도 스릴러, 미스터리 스릴러물의 시나리오가 저한테는 굉장히 좀 탁 끌렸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걸 모시는 신흥단체
쉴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때 시나리오를 받았었는데 읽고 나서 그 쉬고 싶은 <laughs> 마음이 없어질 정도로 그 힘이 좀 강력했고요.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정재 선배님께서 이미 출연을 결심하신 상태였고 제가 재밌게 봤던 검은 사제들을 만드신 장재현 감독님의 영화니까 뭐 어떻게든 이거는 안 하겠다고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영화여서 하게 됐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누구야 너?
하다 보니까 이제 좀 6.25 때 얘기, 일제 강점기 때 얘기, 하다못해 신과 함께 <laughs> 염라 그렇게까지 하게 됐는데, 시대극이 아닌 현대극이 굉장히 좀 오랜만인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고요.
미리 단속하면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대사 톤이라든가
거기 사슴동산이란 거 자료 좀 줘봐요. 신흥종교라고 분명 지들이 쓴 경전이 있을 거예요.
천황의 경전이라.
이 몸동작이 굉장히 <laughs> 처음에는 좀 어색하더라고요.
사슴동산이란 거 태백이랑 정선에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조금 어색하다가 그러면서 좀 더 재미와 또 이
중요한 건 여기 생전 처음 보는 경문이 있다는 거예요.
현상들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화의 아주 특징적인 그 장르성에 맞춰서 긴장감을 계속 이렇게 유도를 해야 하는 어떤 씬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초반에는 좀 리허설을 많이 했어요.
이 현상들 쌍두마비의 존재 때문일까요? 당신은 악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리허설을 많이 하다 보니까 현장에서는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죽음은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죠. 잡는 악신이라.
작년 겨울이 굉장히 추웠었던 겨울이었어서 특히 이제 강원도 지역에 항상 이제 추운 그 날씨를 이제 기록을 하는 대로 이제 유명하니까 어마무시하게 추웠었던 날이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비슷한 시기에 교통사고가 난 터널의 벽에서 사체가 발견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작다?
그리고 특히 또 그렇게 온도가 많이 떨어지는 날에 이렇게 산 위에 올라가는 씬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 촬영할 때는 이제 스태프분들도 고생들도 많이 하시고 너무 추우면 입도 얼고 막 이래서 대사도 잘 안 될 정도로 추울 때가 꽤 있었거든요.
사체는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중학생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가장 유력한 용의자, 터널의 보수공사를 맡았다는 사람이 지목됐습니다. 그런데 유력한 용의자를 쫓던 경찰이 찾은 곳이 바로 사슴동산입니다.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싸늘하고요. 실제로 찍을 때도 굉장히 추웠고 다양한 어떤 감정 변화들도 있어서 좀 주변에서 힘들겠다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당시에 찍을 때는 정말 가고 싶은 현장이었었어요.
16년 전 강원도 영월 여기서 한 쌍둥이 자매가 태어나 동생 금화는 평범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가면 그 씬들의 만듦새를 보면서 많이 놀랬었고 옆에 있는 연출부 친구들한테 입버릇처럼 말했던 게 나 지금 되게 영화 찍고 있는 기분이다 라고 했을 정도로 제가 예전에 정말 열광했던 장르의 영화에 제가 출연하고 있는 게 신나기도 했었고 도리어 이 영화를 찍으면서 좀 힐링을 했다고 해야 되나요?
사람들은 쌍둥이를 얼마 전에 이사 온 집이네요. 사람들이 도통 얼굴도 안 보이고 아무튼 이상했어요, 저기. 이번엔 어떻게 이사 안 가고 버텨볼 테니까 저가 죽도록 밉지.
예, 전 되게 신나게 찍었던 영화였었습니다.
그것은 그리 빨리 죽지 않았다. 지금까지도.
비주얼이라든가 내용면에서 여타 나왔었던 미스터리 스릴러물하고는 확연하게 좀 다르다라고 분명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영화는. 어떻게 생각하면 종교관이라는 이야기를 다루는 영화인가라고 이제 생각 드실 수도 있지만은 무게감은 있지만은 그닥 그렇게 어렵고 복잡한 영화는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즐겁게 재밌게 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좀 작다? 굉장히 정확하게 예언되어 있어.
아니 바라니 다야 사바하.